I'm Korea. Where are you from? Comedy videos. Hello, comedy videos. Hi everyone. Uh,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ank you. I love you.
내가 차키를 흘리는데 요 매놓고 음,
음, 누가 차키를 흘렸다고 합니다. 요 수도가에 매달아놨는데 분실하신 분들 찾아가십시오.
어느 뭐야, 예?
이렇게 하면 됩니까?
차키 흘렸다고, 어, 어, 안,
야야, 요만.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차키, 누가 차키 흘려놨다 요 매놓으라고 말씀하셔갖고 내가 요 방송해 주려고요.
신발 안 응, 신발 안 되고
아, 방송하면 좋지.
예, 찾아가시라고.
그거 다른 놈
예, 보이니까 안 가져가겠습니까?
예.
음. I'm Korea. Where are you from? Uh, comedy video. 아, 이제 come back home. <coughs> 대하, 대바라기 hi. <coughs> 용하, 용바라기 hi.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I am uh, YouTuber. 어, Korea. I'm from Korea. 어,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ank you. I love you. 아, 자, 지금부터 차 운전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음소거하고 어, 블랙박스 용도로 그냥 사용합니다. 방송 못해요. 운전 중에는 어, 방송 금지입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비춰놓을 거예요. 그냥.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이제 운전 중이니까 어, 위험하니까 음소거하고 채팅이나 대답 못 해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블랙박스 용도로 앞에 화면만 보, 비춰드리는 거예요.